안녕하세요. 강사 조경석입니다. 요즘 살아가면서 돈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신 적이 따로 있으신가요? 아마 이제 살기가 너무 바빠서 따로 별도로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시긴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이게 자본주의에서 참 돈이란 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잖아요. 그런데 이 돈에 대해서 따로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하고 스펙을 쌓고는 하는데, 정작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직장에 취업한 다음에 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나, 이 돈 관리는 하는 게 나은가 안 하는 게 나은가, 당연히 하는 게 나을 텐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리고 하면 얼마나 더 많은 기회와 그리고 앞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는가, 한 번쯤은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돈 관리를 하는 게 얼마나 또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보통 관리를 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젊으신 분들이 처음에 이제 취업을 하고 일을 시작을 하면서 돈을 벌게 되면은 하고 싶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내가 그동안 돈 벌기 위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공부를 해오고, 정작 최소 요즘은 20살 대학까지는 다 이제 가는 것 같고요. 이제 대학에서 대학 졸업할 때까지 시간이 휴학을 안 하고 그냥 쭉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드물어요, 사실. 그래서 휴학도 하고 그럼 바로 이제 취업을 하는가? 아니죠. 취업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대학원까지 가게 됩니다. 그러면 대학원까지 가서 내가 취업을 하는 데까지는 거의 최소 30 아니면 20대 후반, 남자들은 군대까지 갔다 오면은 30대 초반에 이제 겨우 취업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너무 참고 살죠. 내가 하고 싶은 것들 계속 참고, 사고 싶은 것도 나중에 취업하면 여행 가고 싶어도 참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취업하자마자 일단은 즐기자, 일단은 즐겨보자 하는 마음에 폼난 인생 좀 살아보자 라고 해서 다음과 같은 이런 포트폴리오로 내가 이제 돈을 쓰면서 사는 사람들이 꽤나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나봤던 많은 분들 중에 한 분의 사례인데요. 한번 봐볼게요.
이분은 그래도 꽤 괜찮은 곳에 취업을 하셔서 보통 초봉이 한 4천 정도 가면은 잘 갔다고 하죠. 4천대로 가면은 한 월급 300 정도 선에서 받으시는 분이었어요. 그래도 20대 후반에 이 정도 받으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취업을 잘 하셨네요 라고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일단은 그동안 로망이었던 차를 바로 <laughs> 구입을 하셨습니다. 네, 차량 할부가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폼나는 차예요. 왜냐면 약간 폼나는 인생을 살아보겠다. 나는 그래, 그동안 참아왔던 거 보상을 좀 받겠다라고 해서 괜찮은, 좀 남들이 좀 부러워할 만한 차를 할부로 구입을 하셨습니다. 이게 차가 단순히 차에 대한 비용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할부금만 나가는 게 아니죠. 차가 있으면 뭘 하고 싶겠어요. 당연히 이런저런 데 다니고도 싶고요. 좀 더 유지 비용이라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게 자신의 품위, 이 최소한 차에 대한 품위를 <laughs> 유지하기 위해서 그 품위 유지비라는 게 은근히 많이 들게 돼요. 대표적으로 일단은 유지비 자체는 기름값이나 기타 오일 갈고 조금 있으면 차량 보험료도 어차피 처음에 가입할 때 차 살 때 내기도 하겠지만 타다 보면은 타이어를 갈게 되기도 하겠고요. 여러 가지 가는 거에 대한 비용을 대략 월 한 20만 원 정도로 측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만 더 드는 게 아니라 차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과의 차이는 사실 생활에서 더 많은 차이가 나게 돼요. 왜냐면 차가 있으면 아무래도 친구들이나 아니면 여자친구가 있으면 여자친구랑 어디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밥을 먹더라도 외곽에서 좀 먹거나 주말에 서울에서 데이트할 수 있는 코스를 외곽으로 한번 잡기도 하죠. 그렇다 보면은 아무래도 다른 분들보다 외식비가 많이 나가요. 20대 후반부터 30대의 평균 카드 월 결제 금액이 한 85만 원 선입니다. 그 중에 당연 대부분은 외식비예요. 나머지 교통비, 지하철 카드비, 버스비, 여러 가지 해봐야 한 10에서 20만 원 선인데 대부분의 외식비로 나가게 됩니다. 특히 이렇게 차를 갖고 계신 분들은 더 많이 외식비로 지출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서울에서 이제 부모님 밑에서 사시는 분들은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지방에 계시던 분들이 서울 올라와서 지내게 되면은 이런 기본적인 이제 주거 비용이라고 하죠. 월세도 나가겠지만 살면서 필요한 어떤 생필품 같은 것도 사게 되고요. 관리비도 나가게 되고 그게 한 60만 원 정도 나가게 됩니다. 기타 여러 가지 한 10만 원 정도의 비용은 이제 친구들과 함께 지내다 보면은 경사라는 것도 있게 되고요. 조사라는 것도 있게 되고 그거를 월 평균, 이게 좀 기간을 쭉 잡아서 월 평균 한 10만 원 정도로 나가는구나. 그리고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보험이 한 20만 원 정도 나가는구나 해서 나는 좀 맛있는 것도 많이 먹으러 다니고 멋있는 차를 타면서 인생을 살겠다라고 이렇게 살고 계셨어요.